우려가 현실이 됐다. 쿠팡 계정 단돈 오천 원에 중 온라인몰에서 판매 중. 한국 최대 이커머스 쿠팡 회원 삼천삼백만 명이 넘는 고객정보 유출 후폭풍이 남긴 불안이 현실로 터졌다. 중국 최대 쇼핑 플랫폼 타오바오몰과 중국판 중고거래 사이트 씨엔이에서는 쿠팡 한국 계정 판매 글이 버젓이 올라왔다. 판매자는 상품 구매 제약이 있는 계정은 약 오천 원, 정상 사용 가능한 계정은 약 오만 원이라는 가격을 매겼다. 오천 원이면 당신의 계정이 팔린다? 그리고 그 계정에 당신의 개인정보가 담겨있을 수도 있다. 판매자들은 계정 확보 경로를 밝히지 않았고 문제없는 깔끔한 계정이라는 말만 반복했다. 하지만 계정이 정상 작동 가능하다는 건 로그인 정보가 유출됐을 가능성, 원치 않는 타인이 당신 계좌로 주문하거나 결제할 수 있다는 뜻이다. 국회에서도 해당 거래를 문제 삼기 시작했다. 로그인 가능한 계정이 거래되는 수준이라면 로그인 정보 유출이 아닐 수 없지 않냐는 지적이 나왔다. 하지만 쿠팡 측은 이번 정보 유출 사태는 계정이나 로그인 정보가 유출된 형태는 아니었다며 선을 그었다. 당신의 개인정보를 지키고 싶다면 지금 즉시 비밀번호 바꾸기, 카드, 결제 정보 점검, 의심되는 계정 메일 경고, 오천 원이면 팔리는 내 계정 당신도 누군가의 먹잇감이 될 수 있다. 정보 유출은 끝나지 않았다. 지금이 바로 보안 점검 시작할 때다.